요리 보고 조리 봐도 알 수 없는 둘리 둘리. 이 노래 혹시 알아요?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 즐겨보던 만화 영화 주제곡이에요. 벌써 30년 전이니까 둘리도 31살이 됐네요. 우와. 지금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는 뭐예요? 뽀로로, 앵그리버드, 라바. 이 중에서 혹시 갖고 있는 캐릭터 인형이나 장난감도 있나요? 그렇다면 엄마 아빠와 함께 텔레비전 앞으로 오세요. 지금 우리 집에 있는 뽀로로, 라바, 앵그리버드가 진짜가 아닐지도 모르거든요. 여러분의 인형은 과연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상상력을 바탕으로 한 굴뚝 없는 산업시장. 그중에서도 세계 시장에 발맞춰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이 있으니 바로 한국의 캐릭터 산업입니다. 애니메이션, 게임, 테마파크 등 다양한 플랫폼으로 확장된 캐릭터 시장. 그러나
유명 캐릭터를 흉내낸 짝퉁 완구 제품을 대량으로 밀수해 유통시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하나의 캐릭터가 두각을 나타냄과 동시에 이를 흉내낸 모조품들이 잇따라 판을 치고 있는데요.
유명 상표가 붙어있지만 중국에서 몰래 들여온 이른바 짝퉁입니다.
얼핏 봐선 구별이 쉽지 않아 가짜 캐릭터 시장 또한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2005년도 조사했을 때는 약 한 1조 원 정도 규모였던 상황이 2012년에는 약 5조 4천억 규모로 굉장히 급속도로 증가를 했고요. 이거는 대한민국 캐릭터 산업의 발전과 함께 같이 증가를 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국 콘텐츠 산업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캐릭터 불법 복제. 캐릭터 불법 복제 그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장난감과 가장 밀접한 곳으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요즘 매체를 통해서 아이들 장난감들이 좀 유해하고 또 안 좋은 물질로 구성되어 있다는 그런 보도를 통해서 우리 어린이집에서는 아이들이 이제 수시로 장난감을 이렇게 물거나 또 빨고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유기농이라든지 아니면 좀 더 안전성이 확보된 장난감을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늘 보던 캐릭터 장난감, 아이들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자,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 라바가 있고 가짜 라바가 있어요. 어느 게 가짜 같아요? 이게 가짜 같아요? 친구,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 뽀로로랑 가짜 뽀로로가 있어요. 어느 게 진짜 같아요? 이게 진짜 같아요? 이게 가짜 같아요? 왜요? 음? 몰라요?
보석이 있어서?
어린아이들에게 알록달록 화려한 색상의 캐릭터들은 모두 비슷해 보입니다.
중에 진짜 인형이랑 가짜 인형이 섞여 있었대. 그래서 진짜 뽀로로도 있고 가짜 뽀로로도 있고. 거기서 너희가 진짜를 골라줄 거야. 할 수 있겠어? 네! 할 수 있겠어? 네! 그러면은
아이들에겐 진짜 가짜의 개념도 아직 모호합니다. 그저 뽀로로, 마시마로, 앵그리버드일 뿐이죠.
왜요?
가짜 뽀로로요.
왜요? 진짜 같아요? 이게 왜 가짜라고 생각해요?
몰라요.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뽀로로요.
이게 진짜 뽀로로 같아요? 가짜 뽀로로 같아요?
뽀로로 똑같아요.
뽀로로, 라바, 마시마로, 브라우니, 그다음에 폴리 이런 캐릭터들의 불법 복제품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그 외에 닌자고, 그다음에 헬로키티, 미키마우스 이런 캐릭터들, 그다음에 헐리우드에서 만든 영화로 많이 알려져 있는 히어로즈물 이런 부분이 불법 제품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인 구매력을 갖고 있는 엄마들은 조금 다를까요? 정품 캐릭터와 모조 캐릭터를 섞어두고 정품만으로 이루어진 번호를 선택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냥 4번이 진짜 같아요.
네, 사실은 정답이 2번이거든요.
아, 그래요?
마시마로우와 뽀로로 역시 뒷면 상표 처리가 정품과 모조품을 결정짓는 핵심적 단서. 하지만 이렇게 눈에 띄는 결점을 알고도 유행을 따르기 위해 모조품을 구매하는 경우도 흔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품 너무 비싸서 그냥 뭐 이미테이션 이런 거 많이 사긴 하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이제 비슷하니까 별로 생각 없이 사준 경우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확인되지 않은 모조품을 손에 쥐고 입에 넣는 경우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짜 캐릭터 제품에서 딱딱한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만드는 화학물질 프탈레이트와 납 성분이 검출돼 충격을 줬는데요. 게다가 인형 속을 채운 것은 성분을 알 수 없는 물질입니다.
어떤 소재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사실은 유해한 물질이 검출된 경우도 많고요. 예를 들면 환경 호르몬의 일종인 프탈레이트의 가소제를 사용한 제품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중금속인 납이나 카드뮴 같은 경우에 함유된 제품들도 있습니다. 사실은 아이들이 사용하는 제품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물론 성인들도 사용하면 좋지 않죠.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아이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안전성 검사를 마친 KC 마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정품 캐릭터를 올바르게 선택하고 구매하는 일. 소중한 내 아이의 건강은 물론 한국 캐릭터 산업의 미래를 위한 작은 투자입니다.